기도의 십일조 오늘 첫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집사님 어머니가 좀 몸이 많이 안 좋으시다고 목사님 오셔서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겠다고 해서 저희들이 심방을 다녀왔습니다. 어머니 연세가 구십 세예요. 아, 요즘에는 평균 수명이 한 구십 세, 좀 더 오래 사시는 분들은 백 세까지도 사시더라고요. 아, 그런데 아, 구십 세 같지 않게 얼굴이 참 고우셨어요. 단지 거동을 못 하시는 게 좀 아쉬웠는데, 어, 그 어른을 보면서 아, 이제는 우리가 한 구십 세 정도는 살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구십 세를 어, 날짜로 계산하면은 얼마가 되는지 아십니까? 삼만 이천팔백오십 일이에요. 계산을 해봤더니 아, 구십 세를 날짜로 계산하니까 삼만 이천팔백오십 일. 엄청난 날들이죠. 자, 그런데 제가 그 어른, 이렇게 구십 세 되신 그 어른을 뵈면서 아, 이분이 지금까지 한 삼만 이천 일 넘는 그런, 어, 삶을 살아오셨는데 그 많은 날 가운데 과연 그 어른에게 특별한 날들이 얼마나 될까? 기억에 남을 만한 일들이 얼마나 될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뭐 그 어른뿐만이 아니라 이 자리에 계신 우리들도 그렇죠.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돌이켜볼 때에 내 인생의 특별한 날들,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일들, 그런 날들 얼마나 될까요? 별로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손에 꼽을 정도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날들은 그냥 평범한 일상이었을 뿐입니다. 오늘이 어제 같고 한 주가 지난주 같은 그런 날들이 반복될 뿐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우리 인생이죠. 우리 인생은요, 뭐 특별한 날들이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라 평범한 날들로 이어지고 평범한 날들로 채워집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다 왔는지 평가를 받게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역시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나갔던, 예, 살아왔던 그런 일상을, 그런 평범한 일상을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께서 평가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대부분이 그런 평범한 일상의 연속이라면 그 중에 얼마 되지 않은 정말로 특별한 날들, 그 날들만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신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시절에 학교에서 시험을 치릅니다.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시험을 치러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습니다마는 그런 시험은 시험 보기 전에 한두 주 바짝 공부하면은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대학 입학 수학 능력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사법고시라든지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이런 큰 시험들은요, 그렇게 한두 주 바짝 해가지고 성적이 절대로 좋을 수가 없어요. 일 년, 이 년 또는 그 이상 매일매일 지루하다 할지라도 묵묵히 그 시험을 준비해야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 전체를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데 그 중에 어떤 특별한 날들만 가지고 우리를 평가하시지는 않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이 특별한 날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제와 다르지 않은 것 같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가, 너무나 중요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첫사람 아담 이후의 세상의 역사는요, 가인의 계열로 대표되는 사람의 딸들, 그리고 셋의 계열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아들로 분류가 됩니다. 이걸 좀 더 알기 쉽게 하려고 성경은요, 창, 그 창세기 사 장과 오 장에서 각각의 족보를 언급하고 있죠. 족보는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의 그 정체성, 기원을 말해주는 좋은 자료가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족보를 보면은요, 셋의 후손보다 가인의 후손이 더 출중하게 생각될 수 있고, 어, 인류 사회에 공헌한 것이 더 많다, 그렇게 생각될 수 있어요. 특별히 창세기 기자는요, 그들의 이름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행한 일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성을 쌓았다, 야발은 목축업을 발전시켰고, 유발은 음악을 발전시켰고, 두발가인은 무기를 만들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창세기 오 장 이 아담의 계보, 셋의 계보는 굉장히 단순해요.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고 얼마를 살다가 언제 죽었더라, 이게 전부예요. 여러분, 이 아담의 족보를 보시면 대부분 평균 연령이 구백 세예요. 구십 세가 아니라 구백 세예요. 상상하지 못할 그런 긴 인생을 살았는데, 그런데도 고작 성경이 말하는 거는요, 낳고 살다가 죽었더라, 이게 전부예요. 여러분, 이것만 봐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해주죠. 인간은 다 죽는다. 예, 다 죽는다는 거예요. 누구나 죽는다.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얼마나 많은 부귀영화를 누렸는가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은 다 죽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말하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다. 여기서 이 정해졌다, 운명이라는 말이에요. 이게 우리 인간의 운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 죽었, 왜 죽게 됩니까? 예, 죄의 결과 때문이죠. 죽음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요, 이 땅을 사는 우리 모두의 관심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 이 성경 구절 하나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엄청난 부귀영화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셋 계열의 족보보다 제가 지난 사 장에 가인의 족보가 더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인류의 문명의 발달과 또 진보가 적어도 이 가인의 후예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참 그들의 수고와 업적이 대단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 아담의 계보, 셋의 계보는, 계보는요, 별 의미가 없는 것처럼 생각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들이 아무리 화려한 문명과 문화를 만들어냈다고 할지라도 가인의 족보는요, 그게 전부예요. 오히려 그러한 문화와 문명의 급속한 발전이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 없는 삶을 더 가속화하게 했어요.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편 놋 땅에 거주하였다. 놋 땅에 거주하였다. 이 놋이라는 그 지명의 이름의 뜻이 방랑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방랑, 여기저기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았던 그 가인이 에덴에서 쫓겨나서 그렇게 방랑하는 인생을 살게 됐다. 또 오래 사는 것도 우리의 관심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말해주죠. 오늘 이 셋의 족보를 보면은 사람들이 엄청 오래 살았어요. 거의 천 년 가까운 삶을 살았어요. 학자들은요, 그 당시에 그 시간의 개념이 지금과는 달랐을 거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그 당시는 그나마 지구의 생태계가 지금처럼 오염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수명이 길었을 거다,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때처럼 오래 사는 것이 우리 모두의 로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 부질없죠. 결국은 다 죽었어요. 여러분, 성경의 시작, 이 창세기에서 적어도 창세기를 시작하는 이 사 장과 오 장에서 성경이 말하는 그 족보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이 있다면, 이 땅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걸 누리, 누리고 살았는가, 그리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이루며 살았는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았는가 상관없이 다 죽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끊임없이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물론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나고도 있습니다만은 그 태어난 생명들도 언젠간 다 죽게 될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적어도 두 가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하나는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또 하나, 그럼 어떻게 죽을 것인가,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수명은 달라도 누구나 한 번 이 땅을 살다 가는데 어떻게 살 것인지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누구나 다 한 번은 죽게 되는데 그 죽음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 고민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이 두 가지는요, 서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는가, 어떻게 죽는가, 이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잘 사는 것이 잘 죽는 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새벽부터 뭐 죽는다는 얘기 자꾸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거북할 수 있겠지만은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인생이 그렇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걸까요? 뭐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 있어요. 건강하게 사는 거. 예, 아파 보신 분들은요, 정말 건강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평생 돈 걱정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 가난 지긋지긋하다, 그래서 돈 걱정하지 않고 그렇게 좀 사는 게 로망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뭐 짧은 인생 여기저기 좀 여행 다니면서 두루두루 그렇게 세상 경험을 하면서 사는 것이 로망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나니까 틈만 나면 이제 가방 싸가지고 나갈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모든 걸 다 누렸던 솔로몬도 결국은 다 헛되다, 헛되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가서는 그렇게 살았던 인생 후회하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이유가 있어요. 후회하게 되는 이유가 있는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 그렇게 살도록 설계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그냥 많은 걸 누리고 사는 것이, 오래 사는 것이, 아니면 여기저기 좀 여행 좀 많이 다니고 사는 것이, 그게 잘 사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 인생을 설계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거예요? 이번 기도의 십일조 기간 동안에 이 삼 일 동안 좀 여러분들과 이 문제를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도의 십일조뿐만이 아니라 평생 죽는 날까지 우리가 씨름해야 될 주제가 바로 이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살 것인가? 근데 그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주제는요, 어떻게 죽을 것인가, 이 문제와 반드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한때 웰빙, 웰빙 유행했었잖아요. 그러다가 웰빙 가지고 안 되겠다, 웰다잉, 예? 잘 죽는 것도 중요하다. 그러니까 웰빙과 웰다잉은요, 서로 따로 국밥이 아닌 것을 우리는 삶 속에서 너무나 어, 절실하게 경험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걸까요? 한마디로 저는 영원을 품고 사는 것. 한마디로 죽음 이후를 품고 사는 그 인생이 잘 사는 것이고, 그것이 웰빙이고, 그렇게 죽을 때 웰다잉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어요. 창세기 기자는요, 누구나 할 것 없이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 그렇게 끝을 맺고 있다가 유독 에녹의 때 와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대요. 그러면서 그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지 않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녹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리고 그를 데려가셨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로 데려가셨을까요? 적어도 이 구절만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에녹을 데려가신 것은 이 세상이 아닌 또 다른 세상. 자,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 그러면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리고 죽음과 함께 그들의 모든 운명이 그냥 끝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에녹을 딱 집어서 에녹은 하나님께서 그가 죽기 전에 데려가셨는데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이 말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말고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지금 창세기 기자가 성경이 정말로 제일 첫 번째 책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아, 이제 주님께서 다시 오시겠구나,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만은, 성경은요, 시작하면서부터 죄의 결과로 우리가 죽게 되었으나 그러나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제일 첫 번째 책에서부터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세상 밖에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사실. 사실은 그 나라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셨던 나라예요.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았다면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지 않았다면은 바로 그 영원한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죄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인생을 죽음과 함께 끝나게 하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창세기에서부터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의 그 일상, 죽음과 함께 끝나버릴 우리의 일상, 이 세상, 우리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 죽음과 함께 끝나버릴 인생이니까 그저 이 세상에서 내가 모든 것을 승부를 봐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창세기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겠죠. 하나는 우리의 일상에는 끝이 있다는 사실. 그렇죠? 누구나 다 죽는다는 그 사실. 그런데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의 일상에는 반드시 끝이 있어요. 끝이 있어요. 누구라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끝이라는 그 지점 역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 이어지는 관문이 된다는 것이죠. 새로운 세상으로 이어지는 그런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의 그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가, 정말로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어요. 한마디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 일상, 죽음과 함께 끝나버릴 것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의 그 일상이 마치 커튼이 쳐진 그 또 다른 세상과 이어졌다는 이 사실, 영원과 연결이 됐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우리의 그 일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 에녹의 삶이 그걸 증명해 주고 있죠. 에녹이 어떻게 살았대요? 어떻게 그 영원을 품고 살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여러분, 오늘 성경이 에녹의 경우에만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요, 저는 이 가인 계열과 다르게 셋 계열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살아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인 계열은 비록 세상의 화려한 문명과 그 문화를 만들어내면서 그들의 이름을 떨치고 특별한 삶을 살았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의 일상은요, 하나님을 떠나 있었어요. 에덴을 떠나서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였다. 하나님을 떠나서 유리방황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도 세상을 보세요. 정말 우리보다 잘 나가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돈 많은 사람들, 권력이 있는 사람들, 정말 화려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결국 그것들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없는 삶을 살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단한 삶을 사는 것 같지만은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한 삶을 그들이 지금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셋 계열의 사람들, 얼마를 살다가 죽었더라 죽었더라 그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만은 그 얼마를 살았는지 그 기간 동안에 적어도 이 셋 계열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도전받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삶이 우리에게 정말로 귀하고 또 그것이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을 얼마나 잘 살았는가 그렇게 평가해 줄 하나님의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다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이 도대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지 않을 수 없겠죠. 내일과 모레 이틀에 걸쳐서 이 문제를 좀 여러분들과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우리의 일상이 반드시 끝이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셔야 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오늘 안 되면 내일 하면 되지, 내일 안 되면 모레 하면 되지, 그렇게 막연하게 미룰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를 기록했던 모세가 시편 구십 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신속히 가니 날아간다라고. 그러면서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쳐 달라고, 그 지혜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창세기를 기록했던 그 모세가 셋의 계열이 구백 년 가까운 삶을 살다가 죽었더라 죽었더라 하면서 그럼에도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삶을 살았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모세가 우리의 이 짧은 인생, 우리의 날을 계수할 수 있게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남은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 우리의 삶의 연수가, 날수가 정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직장 다니거나 뭐 살면서 휴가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경험하지 않습니까? 직장인들 일 년에 정말로 어? 정해진 그 휴가 일수가 있어요. 그 휴가, 그 짧은 휴가 어떻게 보낼까? 정말로 고민이 되죠. 그래서 휴가를 가기 전에 휴가를 어떻게 보낼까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이왕이면은 그 휴가를 잘 활용하려고. 근데 사실 직장에서 휴가를 주는 이유가 뭐예요? 휴가를 다녀와서 그 직장 생활에 더 집중해 주기를, 그리고 휴가를, 휴가라는 그 기간이 어떤 활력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휴가를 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휴가를 다녀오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휴가 이후에 직장에 복귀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임할 것인가 반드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휴가가 내 인생의 전부다, 어? 죽든지 말든지 하여튼간 휴가 한번 즐겨보자, 이렇게 휴가를 보낸다면은 휴가의 의미가 없을 거예요. 저는요, 하나님께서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인생에게 이 땅에서의 삶을 휴가로 주신 것 같아요. 휴가. 무엇을 위해서요? 영원한 그 삶을 위해서. 죽음 이후에 그 영원한 삶을 위해서. 그리고 그 죽음 이후에 우리가 경험하게 될 그 삶을 이 휴가 때 하나님께서 미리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은요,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우리가 죽고 나서 하나님과 영원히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계속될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에 아유, 그 지겹지 않습니까? 생각하겠지만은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끝이 없는 거예요. 끝이 없는 거. 오늘이 다르고 내일 다르고 또 그 다음날 또 새롭고 새롭고 영원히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새로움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인데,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 삶을 이 땅에서 정해진 이 삶의 짧은 그 연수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리 연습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연습하다가 죽음 이후에 그 영원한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싶으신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땅에서의 그 살아가는 삶의 연수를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한마디로 우리 인생이 풀과 같다고 합니다. 꽃이 피어 자라다가 시들어 버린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영원의 시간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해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쉬운 성경은요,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그렇죠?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도요, 시험일이 언제다, 그것이 딱 정해져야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이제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그 짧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비로소 우리가 지혜롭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내일과 모레 제가 이틀 동안에 우리가 도대체 그러면 이 땅에서 정해진 우리 삶의 그 연수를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그 잘 사는 것을 오늘 성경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인지, 하나님께서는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약속하셨고 예비해 놓으셨는데, 도대체 그렇다면은 그 영원한 삶을 경험하기 이전에 이 땅에서의 각자에게 정해진 그 유한한 휴가 같은 인생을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또 그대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